안녕하세요, 비티비입니다. 오늘 기사가 재밌는 게 뜬 게 있어서 먼저 이 기사부터 한번 봐보겠습니다. SEC의 코는 이제 피노키오의 코입니다. 리플의 XRP 가격이 100% 급등할 수 있습니다. 점점 제 생각대로 뭔가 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기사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가격이 100% 급등은 조금 약하죠. 10,000% 정도는 돼야지. 이렇게 기사가 뜨면 100% 올랐을 때 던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제하시고, 우리가 원하는 건 $10,000니까 그때까지는 <laughs> 꾹 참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아, 농담입니다. 이런 건 분명히 본인의 어떤 시기나 투자 금액 이런 거 맞춰서 하는 거예요. 어쨌든 좋은, 좀 괜찮은 뉴스가 떠서, SEC는 제가 전에도 이야기 드린 적 있지만 이 합의금으로 운영을 하는 그런 단체거든요. 그러니까 합의금을 빨리 받아냈어야 되는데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시그널들이 이제 어떤 시그널이라고 생각하냐면, 저는 물론 이제 생각의 차이가 많이 있겠죠. 근데 이제 미 연준에서 뭔가 타당성을 만드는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원하는 건 세계 준비 통화이기 때문에 이런 시그널 때문에 압력을 가한다. 그리고 SEC에서 뭔가 이제 좀 우리에게 유리한 판정 같은 게 나오면 이런 걸 빌미로 이제 미 정부나 미 연준에서는 어떤 타당성이나 합리성을 찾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많은 각도로 어떤 자료든 다른 견해로 기사를 접할 수 있으니까 그냥 이거는 제 생각이기 때문에, 근데 아마 제 생각이 맞지 않을까요? 지금 제 영상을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미국에서도 지금 만불 간다는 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뭐 그들이 제 영상을 봤나? 그건 아니겠죠. 네. 마크 필립스의 그 자료가 XRP는 만불로 디자인되어 있다. 그리고 세계 준비 통화가 될 것이다 라는 이 기사가 굉장히 이슈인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또 지켜보고 있습니다. 리플과 SEC 간의 법적 분쟁이 줄어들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SEC의 비합리적이고 편향된 주장이 리플의 법적으로 강력한 검증의 희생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마녀사냥이죠. 마녀사냥 한마디로. XRP 가격을 떨추기 위한 완벽한 마녀사냥. XRP 가격을 못 오르게 하는 분명한 이유들은 제가 지금까지 많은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죠. XRP 커뮤니티는 정의를 주장하기 위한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 플랫폼의 추세와 함께 이 BTS 아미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XRP도 XRP holder들이 굉장히 많은 아미를 구축을 해서 이 커뮤니티 내에서 불평과 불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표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이제 분화구가 화산 폭발이 이루어지기 바로 전 단계입니다. 제가 거의 한 달여 가까이 만불 간다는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좀만 더 기다리시고 조금만 더 참으세요. 지금 다른 코인 오른다고 절대 갈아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XRP 말고 내가 다른 코인을 갖고 있는데 이게 너무 안 오르기 때문에 다른 코인으로 갈아탈까 이런 고민하신 분들 계시죠. 절대 그러지 마세요. 코인은 굉장히 균등하게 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이 너무 안 오르니까 짜증이 나서 딴 걸로 갈아탄다. 그러면 던진 코인이 이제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계속 관망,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지금은 추매도 안 돼, 매수도 안 되고 매도는 더더욱 안 되고 손절은 완전 금물이고 그냥 지켜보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세요. 많은 커뮤니티에서 지금 밑에 보시면 조던 벨포트란 이 사람 트윗을, 이분 트윗이 올라와서 굉장히 지금 이슈가 되고 있어요. 이슈까지는 아닌데 좀 많이 전파가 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이거를 이 자료가 나오기 전에 좀 트위터 글을 좀 소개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 자료와 같이 지금 이 트위터가 조던 벨포트라는 트위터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요거 좀만 더 읽고 바로 소개를 한번 더 해드릴게요. SEC가 말도 안 되는 것들을 가지고 태클을 걸고 있어요. 어쨌든 근데 이 SEC가 점점 리플을 이렇게 괴롭힌다면 리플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SEC에서 제동을 거는 많은 주식이라든가 암호화폐에 대해서 공신력이 떨어진다 그러죠. 거짓말쟁이, 괜히 뭔가 트집을 잡는 이런 걸로 낙인이 찍혀버리면 이 SEC 자체도 존재의 유무가 굉장히 불투명해져요. 이제는 지금 1월 14일 정도로 제가 기억을 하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11월 중순 정도면 모든 것이 해결이 되지 않을까. 이제 뭐 리서치 회사의 여론조사보다 어떤 기관이든 정부든 많은 곳에서 이 커뮤니티 안에 SNS 안에서의 좋아요 개수에 되게 민감해요. 저도 그런 편이잖아요. 좋아요, 구독 이렇게 눌러주라고 하는 이유가 이 좋아요의 개수가 어떤 컨텐츠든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에게는 되게 동기부여가 돼요. 그런 의미로 지금 또 좋아요, 구독 안 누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이제는 정부가 즉각 즉각 여론을 체크할 수 있는 곳이 유튜브라든가 뭐 페이스북, 트위터 이런 곳에서 즉각 즉각 국민들의 생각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무시를 하지 못하는 게 이런 커뮤니티 게시글, 댓글에 되게 민감해요. 미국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여론을 즉각적으로 느끼고 국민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를 가장 먼저 보는 게 이 SNS, 특히나 트위터에 대한 공신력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SEC가 더 이상 공신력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조치가 필요한 거죠. 뭔가 리플을 잡고 있는 리플이 뭔가 잘못됐다는 확실한 증거나 증언을 잡지를 못하고 있어요. 근데 미국 내에 있는 XRP holder들이라든가 XRP 뭐 유튜버 그리고 커뮤니티 안에 있는 모든 인프라들이 SEC를 너무 찍고 있다는 거죠. 이제 곧 100%가 아니라 최소한 제가 보는 근접한 가격은 5,000원대 중반 정도까지는 아마 런닝을 할 겁니다. 그때 꼭 움켜쥐시고 5,000원을 갔다 3,000원이 가더라도 던지시지 마시고 그대로 갖고 계세요. 분명히 또 한번 펌핑이 오면 떨칩니다. 먼지털이를 할 거라고요. 먼지 털리지 마시고, 제가 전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제가 하는 걱정은 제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이 합당한 가격에 XRP를 던지지 않고 그 전에 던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SEC의 코는 이제 피노키오의 코라고 합니다. 이게 여론이고 이게 많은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더 이상 SEC가 리플을 가지고 태클을 걸면 SEC 자체의 공신력마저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 짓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 이게 점점 길어지면 합의금조차 받지 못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방금 밑에 트위터 이거까지만, 오늘은 일요일이기 때문에 다들 쉬시기 때문에 좀 머리 아픈 이야기는 빼고 요거까지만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조단 벨포트라는 이 사람이 누구냐면 전직 조던 로스 벨포트라는 이 사람은 전직 주식 중개인 딜러였겠죠. 근데 시세 조작으로 깜빵에 갔던 애입니다. 얘가 사기죄로 22개월간 투옥이 됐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왜 유명하냐면요, 영화가 나왔죠. 영화 2013년도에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출연을 했던 The Wolf of Wall Street, 월스트리트 내에서의 어떤 그 검은 돈, 조작된 돈, 사기 이런 거를 영화했던 영화인데 지금 이 영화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조던 벨포트 역을 했던 사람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그 역을 맡아서 굉장히 좀 흥행을 했던 영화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떤 글을 남겼냐, 이 트위터에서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이렇게 이거를 번역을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나는 6자리 숫자의 XRP 보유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6자리면 10만 개 아니면 99만 9,999개겠죠. 내 TV 남자는 얇게 썬 빵 이후로 그것이 최고라고 생각을 한다. 영어는 어떻게 해석을 어떻게 해야 이게 좀, 제가 영어권에 살아본 적도 없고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해를 잘 못하겠는데, 어쨌든 이 사람도 지금 10,000달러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이 트위터에 글을 남겼고, 이 이정표에 도달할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10달러에 도달할 가치가 있다고 믿는다고 하네요. 하지만 난 10달러로 해결하겠어. 이게 이런 경우라는 거죠. 이게 10달러면 12,000원 정도 되면 던지겠다. 지금의 10배 정도 던지겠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얘도 미친 것 같아요. 만불을 간다고 생각을 하네요. 주가 조작을 해서 빵에 갔다 온 애기 때문에 그렇게 100% 신뢰도는 없다고 치지만 영화까지 만들어서 뭔가 영웅화했던 굉장히 큰 이슈로 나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생각이란 건 좀 하고 썼겠죠. 우리한테 지금 필요한 게 사실적인, 현명한, 똑똑한, 뭐지 또 약간 합리적인 이런 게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비합리적이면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길 기다리는데 거기에는 딱 맞는 표현이고 맞는 기사 같습니다. 어쨌든 리트윗을 1492회 정도 했고 또 마음의 좋아요는 한 5,000개 정도 보이네요. 4,675개니까. 딴 거를 떠나서 제가 지금 트위터나 틱톡 이런 걸 보면은 굉장히 이 만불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미국에서는 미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아는 코인이 첫 번째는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아마 세 번째가 도지코인이에요. 근데 이 트위터에 XRP나 리플에 관한 어떤 자료들이 많이 나오고 리트윗이 된다는 거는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보며 또 SEC와의 문제에 관한 관심들을 많이 갖는다는 거죠. 결국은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 2018년도에는 굉장한 비관론자였어요. 비트코인이 희대의 사기라고 이야기를 했고 투자금을 잃지 않으려면 당장 떠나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올해 초에 다시 말을 바꿨어요. 비트코인 10만 달러 간다. 사기꾼은 사기꾼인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신기루를 하던 조던 벨포트가 입장을 바꿔서 비트코인 10만 달러 간다고 이야기를 했던 예입니다. 굉장한 사기꾼 <laughs> 같습니다. 방금 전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SEC가 더 이상 이대로 방치를 하게 되면 공신력에서 굉장한 타격을 받을 거예요. 어떤 정부 기관이든 어떤 단체든 이 공신력, 믿음을 잃어버리면 그 뒤에는 정말 힘들어지거든요. 그 전에 모든 어떤 이 SNS라는 게 나와서 사람들의 어떤 생각들을 금방금방 제깍제깍 알 수 있는 세대가 돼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든 빨리 처리를 하려고, 그게 합의금이든 아니면 그 어떤 형태로든 분명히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이게 지금 제가 월요일날 영상을 올릴 내용인데 일요일날 듣기에는 약간 딱딱하기 때문에 제가 월요일날 아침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XRP 레저의 기술력은 정말 세계 준비 통화로 사용하기에는 너무나 안성맞춤입니다. 분명히 미 연준은, 미 정부는 이걸 다 주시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다리는 시간이 그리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편하게 쉬시고 맛있는 점심도 드시고 또 월요일에 원화 채굴을 하기 위해선 편안한 일요일 보내시고 월요일날 7시 반에 제 영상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재미있고 흥미롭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